안녕하십니까. 법무사 김광수입니다. 요즘 코인하고 주식 투자를 했다가 이제 채무를 많이 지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제 법원에서 자꾸 주식에 주식을 도박으로 보는 거예요. 도박으로. 그래가지고 자꾸 그게 주식 투자에 투자한 자금이 얼만지 그거를 산정해내서 그만큼을 다 청산가치에 반영하라. 그것 때문에 변제금이 많아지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문제가 자꾸 돼서 서울외생법원에서는 아예 지침을 내렸죠. 주식투자 실패로 인한 채무는 청산가치에 아예 반영하지 말라 이렇게 지침을 내렸습니다. 근데 아직도 서울외생법원 이외의 법원들은 청산가치에 반영하고 있죠. 그렇다고 여러분도 뭐 청산가치에 다 반영해서는 뭐 원금 100% 변제가 된다든지 너는 뭐 먹고 살 생계비도 안 나오면 안 되겠죠. 청산가치에 전 일부만 반영하도록 법원하고 잘 협상해서 우리사람들은 그렇게 해드리고 있죠 브로커들이나 정상가치에 다 왕창 반영하고 있는거죠